얇고 힘없는 모발에 칠 년 동안 펌을 못한 머리예요. 예쁜 펌을 너무 하고 싶어 하셨는데요. 단골 미용실에서 머릿결이 손상된다고 펌을 안 해주셨다고 하세요. 신쌤 유튜브를 보시고 희망을 가지고 방문하셨어요. 모발을 살리는 복구 클리닉은 습식 아이롱펌 과정 중에 아주 중요해요. 모발을 살리는 펌을 해야 예쁘게 나오고요. 복구 연화는 손상되거나 힘이 없는 모발을 윤기 있고 탄력 있는 펌을 만들 수 있어요. 다른 곳에서 펌이 안 나오는 모발도 복구 펌으로 가능할 수 있어요. 연화를 하고 나면 모발에 윤기나고 부드러워져요. 새로운 디자인 펌을 위해 연화까지 시술을 마치고 습식 아이롱 펌으로 뿌리 볼륨을 팡팡 살리고 모발의 이분의 일을 와인딩해서 윤기 반짝반짝 나는 단발머리 펌을 했어요. 습식 아이롱펌 개발자 신쌤은 얇고 힘없어 펌이 안 나오는 모발도 헤어스타일 상담을 통해 손질 편한 펌을 해드리고 있어요. 습식 아이롱 펌은 수분이 백 퍼센트일 때 저온으로 뜸을 주어 탄력 있는 펌을 하실 수 있어요. 뿌리 볼륨이 살면 얼굴 보톡스 맞은 것처럼 열 살은 어려 보이고 예뻐져요. 세련되고 예뻐지고 싶으시다면 신쌤이 습식 아이롱 펌을 적극 추천해드려요. 얇은 모발인데도 컬이 탄력있게 나왔어요. 머리를 말리기 전에 수분 단백질 밤을 바르고 찬바람으로 뿌리부터 볼륨 살려서 말려주세요. 그 다음 모발 끝을 안쪽으로 돌돌 말려주시면 되세요. 짜잔! 윤기나고 율동감 있는 예쁜 펌이 나왔어요. 칠 년 만에 윤기나고 풍성한 펌을 하시고 무척 만족해 하셨어요. 정수리 모발량도 두 배 많아 보이고 정수리 볼륨도 팡팡 살았어요. 무엇보다 모발이 좋아지는 펌을 처음 해보신다고 하셨어요. 고객님은 습식 아이롱 펌이 널리 알려져 펌이 안 나오는 분들이 아셨으면 좋겠다고 하셨는데요. 많은 분들이 예쁜 펌을 하고 싶은데 손상된 모발 때문에 걱정이 많으세요. 신쌤이 헤어스타일 상담 후에 한 분 한 분 최선을 다해 예쁘게 해드리고 있어요. 정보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